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트로트 음악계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황영웅 가수에 관한 최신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최근 황영웅 가수의 트로트 스타 특별 추가 기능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트로스타 전투에서 악마는 그의 노력 없는 인기를 증명하며 그의 복귀를 애타게 기다리는 동안 열정적인 지지를 보여줍니다. 이러한 인기는 황영웅 가수가 언제 어떻게 복귀에 대한 뜨거운 토론으로 도움이 될 것입니다. 전국 어디에서나 황영웅 가수를 지지하는 팬이 모임에 참여하고 있습니다. 전북, 강원, 경기 북부, 경기 남부, 광주, 전남, 인천 등 다양한 지역에서 수집이 모여 그의 음과 악 이야기를 연주하며 친구들의 열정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그의 음악은 얼마나 많은 사람들에게 희망과 지지를 보여주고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우리 사회는 온라인을 이용하고 재기의 기회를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영웅 가수는 단지 과거의 길을 찾기 위해 삼아 더 나은 미래를 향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의 복귀가 누군가에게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음을 보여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응원과 지지가 황영웅 가수에게 큰 힘이 될 것입니다. 그의 무대 위에서 다시 노래하는 모습을 기대하며 팬 여러분의 헌신 없는 관심을 부끄럽게 생각합니다. 오늘의 소식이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기쁘게 생각하겠습니다. 다음 소식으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